안녕하세요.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. 오늘은 개발선인장, 가개발선인장입니다. 이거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. 지금 가만히 보니 야가 지금 꽃봉오리는 아직 안 졌겠지만 지금 다 이렇게 꽃이 앞으로 꽃이 피기 위해서 이렇게 싹이 꽃 봉오리랄까요, 싹이랄까요, 아무튼 이렇게 빨갛게 지금 가운데가 보이죠? 이렇게 불긋불긋하게 빨긋빨긋 이게 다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. 지금 다 만들어졌죠. 이렇게 지금 끄트리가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졌답니다. 이렇게. 예, 얘네들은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9월 말까지, 말 안으로, 9월 달 말 안으로 그 새 잎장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걸 다 따줘야 돼요. 다 따줘야 이렇게 꽃이 형성이 돼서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. 지금 이때쯤 되면 다 나오기 때문에 지금 따주면 안 되겠죠. 지금 따게 되면은 꽃이 안 핀답니다. 꽃 형성이 됐는데 그걸 따버리면 꽃이 피지를 않겠죠. 지금 다 이렇게 가운데가 뿔긋뿔긋 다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꽃을 피기 위해서. 야는 12월 크리스마스 때 그때 되면 꽃이 핀답니다. 그래서 야를 가재발 선인장이라고 부르지만 또한 크리스마스 선인장이라고도 부릅니다. 야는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물론이야 다른 아이들도 다 통풍이 돼야 되고 빛을 봐야 되고 그러죠. 야도 마찬가지 통풍이 돼야 되고 빛을 봐야 된답니다. 그러나 밤에는 충분히 잠을 재워야 꽃이 피고 그런답니다. 베란다나 어디 그 비켜진 뒤 그 가로수나 막 그런 데서는 이 놔두면 밤에 옆에 형광등이나 뭐 다른 불이 켜져 있으면 잠을 못 자기 때문에 꽃을 피지를 못한다고 그래요. 그러니 밤에 만약에 그런 집에서는 검정 비닐 봉지 그런 거나 씌워주고, 그거 씌워주고 빛을 차단해 줘야 꽃을 볼 수 있겠죠. 야 꽃이 저부러 피면서 너무 이쁜 거 있죠. 되게 그 겨울에는 꽃 피는 아이들이 드물잖아요. 그런데 야는 겨울에 피니까 사은이 꽃도 이쁘고 진짜 보기 좋답니다. 제 거는 이쪽에 지금 이게 잎장이 좀 불그레 했잖아요. 저희 손님이 여기서 가지 몇 개를 뽑아갔어요. 뽑아가면서 옆에 그 뿌리를 이렇게 건드려 놔갖고 여기 잎장이 데미지를 입어갖고 이렇게 불그레 하답니다. 이것도 제가 온갖 정성 다 들여서 이게 뿌리 다시 이렇게 새 뿌리 내려서 지금 짱짱하게 키워놓은 거랍니다. 이 가성의 불그레. 다른 데나 다시 이렇게 새파랗잖아요. 근데 얘는 좀 불그레 하잖아요. 이게 참 별짓을 다 해요, 사람들이요. 야가 꽃을 피면 진짜 이쁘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가재발 선인장에 대해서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. 야가 너무 이뻐요. 진짜 겨울에, 한겨울에는 꽃 피는 게 드물잖아요. 그런데 이 하는 꽃이 피어 있으니까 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야를 자리 바꿈을 하면 안 된답니다. 이제 제자리에서 꽃이 필 때까지 거기다 안착을 시켜놓고 놓아줘야 꽃이 제대로 피지요. 그러니 이제 저도 지금 바깥에 노숙으로 지금 계속 있었는데 안으로 들여서 빛 많이 보는 대로 지금 옮겨줘야 되겠어요. 이게 가재발 선인장이랍니다.
진짜 이제 많이 추워졌죠. 추워서 뭐 난방이니 브라우스니 하나만 못 입겠더라고요. 겉옷을 위에다 걸쳐야. 모르겠어요. 저는 새벽에나 이렇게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바람 쐬면서 저희 텃밭, 저희 정원에 연모조모 둘러보고 돌아다니기가 더 춥기도 하겠죠. 그러니까 많이 추워졌어요. 여러분, 오늘은 가재발 선인장 가지고 얘기를 해보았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